트레이딩을 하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 나는 짧게만 먹고 길게 보지 못할까? 왜 나는 손실은 크게 보면서 익절은 얼마 못 먹는 걸까? 이거는요, 여러분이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의 고통은 열의 쾌락에 맞먹는 힘을 가졌다. 즉, 고통의 힘이 쾌락의 힘보다 더 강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익절의 기쁨보다 손절의 고통이 훨씬 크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인간이기 때문이에요. 인간은 행복은 잘 모르지만 불행은 잘 인지합니다. 그래서 부와 명예를 가졌을 때는 그 가치를 모르다가 그것이 사라지면 비로소 소중함을 깨닫죠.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하다는 건 잘 느끼지 못하지만 고통은 잘 알아차립니다. 몸에 작은 상처 하나만 나도 그 통증이 신경 쓰여 불쾌해지죠. 우리가 손절을 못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손실을 보고 싶지 않은 마음, 내 원금이 깎이는 고통, 수익분에서 손절을 한다고 해도 이미 수익분이 원금이라고 생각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그럼 수익은 왜 길게 보지 못할까요? 우리는 컴퓨터가 아니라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정해진 원칙대로 손익비 일 대 이로 놓고 익절 시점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백 불 수익을 눈앞에 두고 있었는데 오백 불에 도달하지 못하고 차트는 빠져버리며 결국 손절컷 시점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럼 대부분 무슨 생각을 할까요? 아, 아까 사백 불이라도 먹을 걸 후회합니다. 분명 원칙 매매를 지키려고 했음에도 이런 상황이 반복이 된다면 짧게 먹고 빠질 수밖에 없게 되죠. 이 또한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느낄 수밖에 없는 감정입니다. 당연한 소리를 뭐 이렇게 장황하게 하냐고요. 이 당연한 걸 알면서도 대부분 투자자들은 실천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러한 악순환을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통제. 스스로 통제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자, 첫 번째, 손절 이 퍼센트 지키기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손절을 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리고 그 금액이 커지면 커질수록 손절을 어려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설정해 두어야 하며 그 비중을 이 퍼센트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이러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 퍼센트면 너무 잦은 손절이 나가는 거 아니냐, 조금만 빠져도 털리는 거 아니냐. 이 퍼센트 손절을 하더라도 삼 퍼센트의 익절을 추구해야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시드 백만 원으로 매매하는 투자자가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이 퍼센트면 이만 원의 손절컷을 정해뒀을 것이고 익절은 삼 퍼센트를 보았으니 삼만 원의 수익을 가정하겠습니다. 그렇게 총 열 번의 매매를 가정을 했을 때 시드 비중과 관계없이 단순 계산해서 일곱 번의 손실 마이너스 십사만 원이죠. 그리고 세 번의 수익 구만 원입니다. 승률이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는데도 손실은 마이너스 오만 원입니다. 즉 오 퍼센트의 손실만 발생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승률을 오십 퍼센트로 높이면 어떻게 될까요? 다섯 번의 손실 마이너스 십만 원, 다섯 번의 수익 십오만 원, 토탈 오만 원의 수익입니다. 자, 그럼 이 승률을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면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 해외 선물 시장에서는 손절은 필수적이고 이 손절을 잘하는 투자자, 즉 잘 읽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려운 점이 있어요. 바로 추가 매수입니다. 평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추가 매수를 잡을 텐데 문제는 추가 매수를 통해 비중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손절을 하기가 어려워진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추가 매수는 딱 한 번만 잡아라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몇몇 분들이 댓글로 횡보장에서 수익을 어떻게 보냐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추가 매수는 one-way 상황이 아니라 횡보할 때 진입해서 탈출각을 보는 겁니다. 차트 보시면 상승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서 롱 포지션에 진입을 했는데 하방으로 물렸다. 근데 몇 번의 지지를 받는 구간이 반복이 된다. 그렇다면 바로 이 구간이 추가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구간이겠죠. 습관적으로 추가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명심하세요. 추가 매수를 하면 할수록 독이 되어서 돌아온다라는 사실을요. 여기서 만약 롱 포지션에 최초로 들어갔지만 여기서 추가 매수를 잡았다라고 하면 다시 이 구간에서 수익 마감을 할 수가 있었겠죠. 어설픈 투자자들은 선물 거래에서 좋은 포지션을 잡았더라도 갑자기 튀어오르는 캔들 외에는 길게 수익을 보는 게 현실적으로 힘이 듭니다. 왜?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만약 여기 구간에서 여기까지 먹는다? 먹으면 좋겠지만 대부분 힘들다라는 얘기입니다. 정해놓은 익절 퍼센테이지 정도는 먹겠죠. 이쯤 될까요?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지그재그 지그재그로 횡보하는 구간에서는 어떨까요? 위아래 위아래 명확한 지지와 저항 구간, 특히나 미장이 열리기 전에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많이 나오는 차트입니다. 이런 차트에서 저는 하루 평균 천 불씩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왜? 뻔하기 때문이에요. 위아래 위아래 발라먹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저와 함께 많은 분들도 이 타이밍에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정리해드리자면 롱빔이나 숏빔이 나오는 상황에서 크게 먹으면 좋겠지만 대부분 투자자는 길게 보지 못하고 짧게 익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쯤 되면 내려가겠지 하고 반대 포지션을 들어가겠죠. 하지만 그 one-way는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손절 시점을 놓치고 버티다가 로스 컷으로 마무리되는 안타까운 경우. 근데 만약 횡보장을 만났더라면 어땠을까요? 짧게 짧게 끊어 먹으면서 수익을 챙겼을 겁니다. 추가 매수를 하지 않았더라도 최소한 제자리는 왔기 때문에 본절에서 탈출할 수가 있었겠죠. 탈출할 기회를 주는 이런 횡보장과 기회를 주지 않는 이런 원웨이장. 일반 투자자라면 선물 거래는 이렇게 횡보장이 무조건 유리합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추가 매수를 이야기를 드렸는데 추가 매수를 하면 할수록 독이 되어 돌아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들어가도 이 손절 비중 원칙은 지키셔야 합니다. 한 포지션에 제가 이 퍼센트 손절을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추가 매수 포지션까지 들어갔다라고 하면 사 퍼센트입니다. 특히나 추가 매수 진입 시 빠르게 손실폭이 늘어나기 때문에 타이밍을 놓치지 않게 준비를 해야 하고, 이 원칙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손절컷과 익절컷 걸어두기입니다. 포지션 진입과 동시에 걸어둠으로써 뇌동매매를 방지하고 익절을 길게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손절컷이 자주 난다고 하더라도 결국 수익 마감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건 메타트레이더 파이브 화면이고요. 제가 여기서 포지션을 예를 들어서 일 계약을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계약을 이렇게 진입을 한 이후에 바로 주문 수정에 들어가서 손절컷과 익절컷을 퍼센테이지대로 잡는 겁니다. 현재 기준으로 삼삼사영이 될 것이고, 그리고 익절컷은 삼삼사오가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아래 위로 손절컷과 익절컷이 걸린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에서 이 퍼센트, 위에서 삼 퍼센트 익절컷을 걸어둔 셈이죠. 자, 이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보여드린 것처럼 바로 이 매매 원칙을 가지고 배팅하셔야 합니다. 추가 매수를 들어갔다면 손절은 마이너스 사 퍼센트, 익절은 플러스 육 퍼센트를 잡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열 번 중 네 번만 이겨도 충분히 시드를 늘려나갈 수가 있습니다. 물려서 제대로 잠도 못 자고 하루 일상을 망쳐버리는 상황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와 같은 방식으로 데이 트레이딩을 하고 있고, 그렇게 제 계좌를 팔십 퍼센트 이상 불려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제 계좌이고요.
이런 식으로 저는 늘 수익 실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보조지표에 대해 말씀을 드렸더니 후행성 지표인데 의미가 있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제 영상을 정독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알려드렸던 보조지표 노하우를 통합해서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아, 지금 포지션이 정리가 됐습니다. 매매 내역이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포지션이 자동으로 정리가 됐죠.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봐보겠습니다. 현재 이 자리는 어떨까요? 볼린저 거미줄에 이중으로 걸렸으니까 매수 우위, 진짜 알에스아이는 삼십 퍼센트 미만 찍혔으니까 매수 우위, 단기와 장기 이평선이 만나는 자리 골든크로스 나왔으니까 매수 우위, 마지막으로 에이티알 기반 보조지표는 매수 우위. 지금 총 네 개의 보조지표 중에 세 개가 매수 우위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럴 때 매수 포지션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리플레이 스타트. 여기 골든크로스 보이시죠? 매수 우위 상승하는 차트 움직임. 충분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보조 지표를 복합적으로 쓰셔야 합니다. 한 가지 지표만 맹신해서는 리스크가 크기 때문이죠. 근데 일반 투자자분들이 이런 것들을 요목조목 따져가며 배팅을 하기란 시간적으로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것이 시드 두 배 반입니다. 시드 두 배 반에서는 이러한 분석을 통해서 신호를 드리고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물론 투자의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다만 저와 함께하는 많은 분들이 시드 두 배 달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고 카페에서 각종 수익 인증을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혼자 매매하면서 큰 수익을 보지 못하셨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방식을 바꾸어서 함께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매매에 있어서 정답은 없습니다. 그 정답을 찾아나가는 과정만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우리는 결국 웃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닥터 김싸부였습니다.